마음을 듣다. 청소년을 말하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우울, 불안, 학업 및 진로, 대인관계, 이성관계, 인터넷 스마트폰 과의존, 학교폭력, 자살, 자해 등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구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의 청소년과 청소년 문제로 고민하는 보호자, 관련 실무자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청소년 전문 상담기관입니다. 경기도 내 서른한 개 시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지역 청소년에게 직접적인 상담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도센터는 고위기 청소년 개입과 서른한 개의 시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활성화를 위한 광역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다양한 심리상담을 제공합니다. 청소년이 경험하는 어려움에 따라 개인 상담과 집단 상담, 심리검사를 실시하고 센터로 방문이 어려운 청소년에게 찾아가는 상담 또는 화상 상담을 제공하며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일삼팔팔 청소년 전화를 통해 청소년의 고민을 나누고 있습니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다양한 교육과 연구 개발을 진행합니다. 청소년과 부모를 대상으로 청소년기에 대한 이해를 돕고 건강한 삶의 주체로 성장하기 위한 자아성장, 진로, 대인관계, 부모교육 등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또한 빠르게 변화하는 청소년에게 발맞춘 상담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청소년 관련 연구와 상담 프로그램 개발을 수행합니다. 지역사회 위기 청소년 지원 네트워크인 청소년 안전망은 지역사회 청소년 관련 기관과 연계하여 위기 청소년을 발견하고 상담 및 정서 지지, 의료 법률 지원 등을 제공하며 위기 상황 시 긴급 대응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정보를 한 곳에 담은 온라인 청소년 안전망 플랫폼 채움을 통해 누구나 상담 복지 정보를 보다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외상 긴급 지원 사업을 통해 충격적인 사건 사고와 같은 위기 상황에 개입하여 심리적 안정화를 도모하고 이 차 피해를 예방합니다. 즉각적인 대처를 위해 경기도 내 서른두 개의 센터가 함께 초동 대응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 및 해소 사업을 통해 과의존 청소년들에게 심리상담, 치료비 지원, 캠프, 부모교육 등 맞춤형 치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학교폭력 예방 사업을 통해 학교폭력 피해 학생 보호와 가해 학생 선도, 법률 의료 지원, 예방교육 및 캠페인을 운영합니다.
이와 더불어 학교폭력을 예방하고 또래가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 문화를 확산해 나가기 위해 또래 상담 지도교사 양성, 연합회, 또래 상담자 양성 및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내 서른두 곳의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각 지역의 특성에 따라 다양한 사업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청소년, 지역, 행복을 잇는 청소년 상담 중추기관으로서 늘 청소년과 함께하겠습니다. 청소년을 좋은 씨앗으로, 환경을 좋은 땅으로.